오, 화면도 더 깔끔해졌네요. 좋네요. 멜론으로 인기가요 틀어줘. 와, 이거 핸드폰 완전 진짜 새 거네요, 새 거. 이거 뭐야? 안녕하세요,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저 지금 제가 원래 요 iPhone을 탈옥해서 CarPlay를 쓰고 있었거든요. 근데 5월 16일자로 ios12 버전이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탈옥을 안 해도 이제 내비가 된대요. 그래서 실제로 그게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iPhone을 연결하면은 이렇게 스마트폰이 연결되고, 지금 요 폰은 지금 탈옥이 돼 있어서 이렇게 카카오내비가 지금 설치가 돼 있거든요. 만약에 탈옥을 안 하면 요게 작동을 안 해요. 요 탈옥폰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얘를 껐다 켤 때마다 우선 탈옥이 풀려서 작동을 안 하고요. 이 화질도 이 호환성 문제 때문에 좀 이렇게 좀 이 호환성 때문에 이 화질이 좀 떨어지고 화면이 이렇게 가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버그가 날 때가 있어요. 줌아웃이 안 되고. 근데 요번에 이제 ios12로 변경되면서 얼마나 호환이 잘 되고 사용하는데 편의점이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요게 재부팅을 해서 탈옥이 풀린 상태인데, 이게 탈옥이 풀리면은 이렇게 내비가 없어졌었어요. 애초 계획은 아이폰 5 그 탈옥해서 쓰던 걸 그냥 탈옥 풀고 ios12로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, 아이폰 5는 iOS 12가 안 깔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카톡으로 친구들한테 혹시 그 iPhone 안 쓰는 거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, 친구 중 하나가 아이폰 8하고 10을 가지고 있어서 저한테 싸게 준다고 하더라고요. 가서 빨리 사와야겠어요. 친구네 사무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
차 그럼 몇 개만 한번 나한테 보내줘.
이거 좀 한번.
껍데기 벗겨.
와, 핸드폰, 와. 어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나 갈게. 지금 업데이트 중인데, 와, 이거 핸드폰 완전 진짜 새 거네요, 새 거. 아까 막 케이스 있고 뒤에가 지저분해서 몰랐는데 완전 새 거예요, 완전 새 거. 와, 아껴서 잘 써야겠어요. 네, 업데이트가 완료됐습니다. 한번 요게 잘 됐나 한번 봐볼까요? 여기 정보를 누르면은 여기 버전 12, 이제 차에 가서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카카오내비랑, 보이시나요? 카카오내비랑 티맵을 깔았어요. 좀 아까 티맵 공지를 보니까 아직 얘는 티맵은 아직 그 Apple 카플레이하고 아직 연동이 안 되나 봐요. 지금 Apple 카플레이에서는 되는데 티맵에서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. 요걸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iphone 선을 이렇게 꽂으면 여기 CarPlay 연결됐죠? 보시면은 여기 카카오내비, 멜론을 안 깔았네요, 제가 아직. 네, 이번에는 요 멜론까지 설치를 했습니다. 멜론 설치하고 유튜브도 깔려있고 티맵도 깔려있고 카카오내비도 깔려있고. 그런데 이 Apple 카플레이에 되는 것만 돼요. 이렇게 해보면은 연결됐죠? 우선 이건 유튜브 같이 생겼지만 유튜브 아니에요. <laughs> 요거는 하여튼 Apple 뮤직이네요. 요거는 보시면은 멜론하고 카카오내비, 한번 카카오내비를 한번 켜볼게요. 오, 요거는 치워놓고 이 화면을 끄면 꺼도 얘는 그냥 있어요. 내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. 검색. 어딜 검색해 볼까요? 인천공항. 터치도 작동이 잘 되네요. 이게 전에 탈옥해서 했을 때 화면이 이렇게 좋지가 않았어요. 막 뭔가 좀 깨지는 화면이었는데 이 지금 Apple 카플레이용으로 이걸 했나봐요. 만들었나봐요.
오, 화면도 더 깔끔해졌네요. 좋네요. 뭐가 나오는 거지? 아, 요거 나오면서 라디오가 나오나 보네. 요건 꺼주고. CarPlay. 아, 요거는 CarPlay하고 저 라디오 동시에 같이 다 나오나 봐요. 그전엔 안 됐는데. 요번에 멜론은 요렇게. 다 정상 작동하네요. 그리고 시리를 한번 써볼게요. 카카오내비. 오, 우선 경로를 취소해놓고 다시 해볼게요. 뭐, 길 안내도 되나? 인천공항 안내해줘.
인천국제공항까지 경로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
오, 오, <laughs> 이야, 이게 되네?
인천국제공항까지 가는 경로를 시작합니다. 에서 북동쪽 방향으로 이동하십시오.
와, 이거 뭐야, 근데?
그런 다음 논고개로로 우회전하십시오.
이거 카카오내비인가? 이거 카카오내비인가요? 이거 뭐지? 아, 얘로 안내해주는구나. 이거 아니야. 넌 아니야. 이거 지도 쓰지도 못하는 거. 이거, 넌 나가. 카카오내비로 인천국제공항. 그렇게 한번 말해볼게요. 카카오내비로 인천국제공항 안내해줘.
인천국제공항까지 경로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아닌데. 이 카카오내비로 해줘야 되는데. 이건 뭐 안 되나 봐요. 이건 됐고.
인천국제공항까지 가는 경로를 시작합니다.
우선 카카오내비에서
도림북로에서 북동쪽 방향으로 이동하십시오. 그런 다음 논고개로로 우회전하십시오.
<laughs> 이동하십시오. 이렇게 나오네요. 이게 티맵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티맵은 연동이 돼서 바로 연결이 될지. 여기 이렇게 음성 눌러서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우선 그건 아직 모르겠네요. 그리고 멜론으로 인기가요 틀어줘. 끝이야? 이게 진짜 끝이야? 멜론 인기가요.
이게 그렇게 똑똑하진 않네요. 뭐 이렇게 하면 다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지금 엄청 편해요. 이 멜론이 되는 것 자체가 신기하네. 이렇게 해놓고 우선 아직 호환되는 프로그램이 많지가 않아서 이걸 쓰는 분이 있을까요? 요건 아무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요거 어떻게 쓰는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어쨌든 요렇게 지금 이젠 탈옥을 안 해도 이렇게 iPhone만 있으면은 카카오 내비를 쓸 수 있습니다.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이렇게. 이제는 탈옥을 안 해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얘를 하면서 내비를 쓰면서는 뭐가 안 되는구나. 아, 요거는 요거 허드 이렇게 올려놓고 쓰는 그건가 봐요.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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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 쓰는 거예요. 이렇게 허드로. 얘는 여기다 놓고 얘는 여기다 놓고. 이거 선만 좀 잘 정리하면 내비도 쓰고 허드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재밌네요, 이거. 그러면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릴게요. 그래도 이제 탈옥을 안 해도 되는 게 얼마나 커요, 진짜. 그럼 이만 안녕.